이 책이 많이 널리 읽혀지고 있죠. 하루 오 분 나를 바꾸는 긍정훈련의 행복에너지의 저자이신데요. 오늘 이 자리에 신랑 신부를 위해서 또 우리 하객 여러분께 좋은 덕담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권선복 선생님께서 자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권선복 지에스데이터 대표님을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귀한 인연 반갑습니다. 신랑 이승환 군과 동갑내기 친구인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회장 권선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이십삼 일 육삼빌딩 컨벤션센터에서 뜻깊은 오늘 공사 다망하심에도 경향 각지에서 한달음에 이승환 군과 김명희 양 결혼식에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선복, 축복, 만복, 다복, 신랑 신부인 김명환, 이승환 복까지 다 받으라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복이 풍성하게 익어가는 만추의 가을날 자연 법칙의 오묘함에 감사드리면서 오랜 기다림 속에서 사랑과 믿음으로 가정을 이루고 이승환 군과 김명희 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는 앞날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우리 하객 여러분들 서로가 서로에게 듬직한 우리 신랑 신부 버팀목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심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돈 걱정 없이 경제관념을 확실히 심어주라고 부탁드립니다. 사랑의 향기가 가득 넘쳐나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서 다 같이 더불어서 김명희 양과 이승환 군의 앞날에 평화와 안식이 깃들길 기원드리면서 저 또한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과 함께 정신적, 육체적, 물질적으로 두루두루 평안한 가정이 되도록 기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날들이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보듬고 아끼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아내는 남편에게 따뜻한 햇살이 되어주고 진실의 빛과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사랑의 향기가 나는 가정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 서로가 믿음과 신뢰로 백년 해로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기운찬 행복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롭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객과 내빈 여러분들은 저를 따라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번거롭더라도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이승환 군과 신부 김명희 양이 백년 해로하라고 만천하에 고하면서 다시는 결혼하지 않고 오늘이 마지막 결혼이 되라고 우리 모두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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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내이 기근들 건강 다복 만사 대길 승승장구하시라고 만세! 감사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 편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